여러분 안녕하세요. 감귤아방입니다. 아, 아니지. 오늘은 리뷰아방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보이십니까? 애플입니다. 애플. 그 아이폰 식스에스를 사용하고 난 다음에 항상 갤럭시만 써왔어요. 이전 핸드폰도 이 갤럭시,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를 사용했는데 아이폰으로 바꾸게 되었습니다. 아이폰으로 바꾸게 된 계기가 뭐냐? 어, 그 전까지는 지폴드를 사고 싶었어요. 영상 편집을 하다 보니까 맥북을 쓰고 싶고, 맥북을 쓰고 싶다 보니까 그 아이폰의 미친 연동성을, 연동성을 갖고 싶은 거예요. 맥북을 사기 전에 일단 아이폰, 아이폰으로 다시 갈아타게 됐습니다. 먼저 제가 일 차 사전 예약은 과감하게 실패를 했고요. 이 차 사전 예약은 있는지도 몰랐고요. 삼 차 사전 예약을 쿠팡을 통해서 예약을 했습니다. 원래는 시월 십육일 날 발송 예정이었는데 오늘 날짜가 구월 이십팔일 오전에 새벽 배송으로 왔고요. 오늘 배송은 따끈따끈한 이 제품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전에 이 노트 이십 울트라가 갑자기 유심이 고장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마트에 갈 때가 됐나 했는데 핸드폰을 바꿀 때쯤에 또 다른 이슈건이 생겨버렸습니다. 뒷판이 갑자기 열리게 돼버린 거예요. 이 상태로는 생활을 하지 못하겠다 싶어서 간절히 기도하고 기도했더니 아이폰이 오늘 새벽에 왔습니다. 자, 영롱한 이 아이폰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스에스 이후로 이 아이폰을 처음 쓰다 보니까 아, 적응이 많이 안 될 것 같은데, 제가 구입한 거는 아이폰 십육 프로 맥스 일 테라바이트입니다. 일 테라바이트를 사용하게 된 이유가 감귤이 사진을 워낙 많이 갖고 있다 보니까 오일리메가 불안불안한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아이클라우드를 이용하자니 이거는 영구적인 게 아닌데 영구적이지 않은 거를 사용하는 게 맞는지, 용량 자체를 높이는 게 맞는 건지에 대한 고민이 심하게 있었고요. 그 결과 용량을 늘리자라는 생각으로 이 일 테라바이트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예상보다 너무 빨리 왔기 때문에 액정보호 필름도 구입을 해 놓지도 못했어요. 제가 유일하게 구입한 건 슈피겐 투명 케이스 말고는 제가 준비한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한 다음 주 정도 원래 준비하고 하나 두 개씩 구입하고 하려고 했는데 갑작스럽게 이 친구가 오게 돼서 아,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지금 이렇게 까게 되는 그 상황입니다. 뜯었습니다. 자, 이 화이트 티타늄의 이 영롱한 모습을 이 상태에서 카메라 이상이 없는지 먼저 확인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자, 카메라에 먼지나 손상된 부분이 없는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 대망의 이 화면, 근데 보호필름 없는데 이렇게 그냥 까도 되나? 그래도 까보겠습니다. 자, 이 보호필름을 아! 이 설명서, 유심 뽑는 선 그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유에스비 케이블까지 있습니다. 그 다음 제일 중요한 이 케이스죠. 케이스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손잡이를 잡아서 뚝! 케이스가 나오게 됩니다. 슈피겐 투명 케이스를 산 이유는 여기 보이시나요? 정품 말고는 이 카메라 컨트롤 부분이 막혀있는 케이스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확인한 바로는 여기가 유일하기 때문에 이거를 샀고요. 아, 이거를 한번 껴볼게요. 이 안과 밖이 케이스를 보호하고 있는 필름이 붙어있네요. 자, 보호 필름을 빼고 케이스를 껴볼게요. 꼈고 맥세이프 케이스고요. 자, 바깥에도 이렇게, 자, 이렇게 맥세이프 케이스를 끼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케이스의 카메라 버튼을 먼저 확인을 해보고 싶거든요. 카메라 제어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카메라가 뜨고요. 중요한 거는 이 버튼 활성화잖아요. 자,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버튼 활성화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감도가 진짜 부드러워요. 오, 제가 자, 이 손가락으로 해볼게요. 감도가 와, 진짜 부드러워요. 오, 부담스러우신가요? 부담스러우신가요? 자, 이렇게, 이렇게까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막혀있는 케이스가 저는 찾아보니까 없었어요. 그래서 정품 케이스를 구입을 해야 되나 라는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슈피겐에서 제작을 하셨다고 해서 바로 그 예약을 걸고 구입을 해봤는데요. 아, 생각보다 감도가 너무 좋다. 정품 케이스를 못 써봤지만은 어, 이 정도면 너무 만족하는 케이스입니다. 저렴하기도 하고요. 자, 오늘 이렇게 아이폰 십육 프로맥스 일 테라바이트를 간단하게 열어봤습니다. 다른 아이티 유튜버 분들하고는 전혀 다른 감귤이의 일상을 담고 이제 청귤이의 일상을 담는 그냥 사람일 뿐입니다. 제가 이거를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일단 자랑하고 싶었고요. 두 번째로는 감귤이와 청귤이를 담는 도구로서의 아이폰 십육을 한번 같이 공유하고 싶었고요. 아이폰 십육을 같이 배워가고 싶었습니다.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저는 리뷰라기보다는 그냥 언박싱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같이 공부하고 같이 활용을 하는 아이폰 십육 프로맥스 이용자로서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이 언박싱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음, 냄새가 어우, 되게 이상한데?